저 신규 캐릭터의 모습을 일러스트로 해놓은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제가 급하게 제보를 받았습니다. 신규 브롤러가 유출됐다는 소식인데요. 어디에 나와 있는지 함께 가보시죠. 우선 어플 틱톡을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보해주신 분이 틱톡에 브롤스타즈 공식 채널이 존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틱톡에 접속을 해서 이 브롤스타즈라고 이렇게 검색을 했더니 맨 위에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서 첫 번째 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신규 브롤러가 유출됐다고 하는데 우선 이 채널이 진짜 공식 오피셜 채널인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얼마 전에 공식 채널 유튜브 채널에 올라왔던 거고요. 세 번째 거는 얼마 전 채널에 올라왔던 벚꽃 스파이크 영상이네요. 뭐 그럼 네 번째 거는 음악이 무서운데? 음악을 바꿔서 약간 재편집을 한 영상이고, 암흑마녀 모티스는 제가 애니메이션을 찾아본 적이 없어갖고 원래 있던 영상인지 아닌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칼 영상이네요. 뭐 별거 없는 것 같고, 그 마지막 영상 요거는 공식 채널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것도 처음 보는 영상입니다. 지금 제가 이 브롤스타즈 공식 유튜브 채널에 들어와 있는데요. 아까 그 틱톡 계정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고 지난 영상들이 뭐가 올라와 있는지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홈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마크 브롤스타즈 틱톡을 클릭을 하니까 아까 그 채널로 들어가집니다. 해당 사용자의 팔로잉 23.6, 틱톡 어플로 들어오면 23,000명의 팔로워, 73,000개의 좋아요. 공식 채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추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요 흔들었기 때문에 저 화면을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그 틱톡에서 받은 파일을 프리미어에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갔을 때 이 끝에 저 신규 캐릭터의 모습을 일러스트로 해놓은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이거는 직접 펜으로 그린 초기 모델 화면 같습니다. 근데 슈퍼셀 디자인치고는 너무 구린 것 같은데요. 오른쪽 상단을 봐서는 이게 사무실 같은 느낌보다는 약간 로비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이제 슈퍼셀 핀란드 한번 갔다 왔었는데 이렇게까지 천정이 높지는 않았거든요. 사무실이 로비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이렇게 뽁구가 이 브롤스타즈의 신규 브롤러가 나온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공식 채널이니까 아마 신규 브롤러가 이번 업데이트에 나올 것 같기는 합니다. 보통 업데이트가 한 달에 한 번씩 진행이 됐고 항상 중순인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진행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 4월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생각돼요. 그때 아마 이 신규 브롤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sneak peek 같은데 모티스 때도 그렇고 디자인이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그래도 항상 신규 브롤러는 환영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주는 뽁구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